이전 영상에서 했던 내용을 복습할 겸, 그리고 echa 저희가 리스트 두 개를 지금 정리하고 있죠. 하나는 저번 시간에 쓰던 레이블이 있는 데이터, oral acute tox 데이터, 레이블로 LD50 값이 있는 데이터죠. 자, 요거랑 살생물질 리스트인 echa 리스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만 정리할 게 아니고 얘도 정리를 똑같이 해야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구조 유사도를 이렇게 비교할 거니까요. 자, 그럼 얘도 salt를 지워야 되고 이거를 지워야 되고 그 다음에 organic, 그러니까 유기분자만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했던 코드를 다 복사해 와서 그대로 거의 그대로 했고 코드를 한번 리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안 봐도 하실 수 있는 분은 굳이 이 영상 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리스트 불러왔고 요 함수 정의해서 그냥 제거해줬습니다. warning이 나오지만 뭐 실행은 되니까 신경 굳이 쓰지 않습니다. 이거는 뭐 이제 수소 원자 제거할 수 없다는 얘기인데 뭐 수소가 들어 있었나 봐요, SMILES 코드 안에. 그래서 이걸 해보니 salt가 다 제거, 염이 다 제거된 걸 확인을 했고요. 코드 진짜 그냥 갖다 붙인 거예요. 파일만 바꿨어요. 파일만. 그리고 나서 유기분자만 선택해야겠죠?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했습니다. 그러면 167개 되고 inorganic이 몇 개인지 안 나오네요. 이게 아무튼 다 보이니까 보면은 여기가 훨씬 다채롭죠? 알루미늄, 뭐 보론, 칼슘, 구리 등등등등등이 나옵니다. 자, 근데 카본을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이거를 했는데, 자, 여기서 제가 지난 코드를 그냥 복사 붙여넣겠다가 에러가 나서 살짝 수정한 부분이 여기입니다. 여기만 수정이 됐어요. 여기가 수정이 된 이유는 여기서 에러가 나서 그래요. 여기. 자, 이전에서는 그냥 탄소가 없으면 여기서 지우고 여기 넣어 그랬는데 에러가 나는 거예요. 무슨 에러가 나냐면은 요 부분이 처음에 없었잖아요. 요 부분이 없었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실행을 하면은 이게 에러가 납니다. 뭐라 그러냐면 인덱스가 그러니까 제거하라고 요청한 값이 이 리스트 안에 없어요 라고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왜 그러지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이제 탄소가 없으면 여기서 지우란 얘기였는데 여기서는 탄소가 없으면 애초에 여기 존재하지 않고 그러니까 애초에 여기 안 들어가 있으니까. 이전에서 실행한 코드 자체를 보면은 네. 자, 여기서 선택이 됐죠. 그러니까 요걸 다 갖고 있으면은 organic, 여기 없으면 inorganic인데 제가 이제 코드를 돌릴 때, 그러니까 이전 코드에서는 inorganic이라도 그 inorganic에 들어간 분자가 다 탄소는 가지고 있었나 봐요. 근데 여기서는 탄소가 없으면 다 inorganic으로 들어갔고 여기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추가로 하나 더 넣었어요. 그러니까 인덱스가 여기 있어? 그럼 오케이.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 들어가 있다는 얘기니까 여기선 지우고 여기엔 추가해라. 이렇게 한 겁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다시 해보니, 그래서 이제 코드를 다시 돌려보면 원래 167개가 유기분자였는데 더 빠져서 152개가 됐어요. 그러면은 추가된 애는 어떤 애지? 해서 제가 한번 출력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눌러보면은 추가된 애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새로 추가되는데 뭐 그냥 산소만 있는 애도 있고, 산소만 있는 애도 있고, 뭐 아이오딘, 네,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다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탄소를 제외하고 나머지 원소들은 있지만 결국 탄소가 없어서 유기화합물이라고 볼 수 없는 애들만 싹 모아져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가 진짜 필요한 코드만 싹싹싹싹 뽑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전 영상에서 이제 막 설명하느라 이것저것 했는데, 뭐 어떻게 보면 여기서 테스트를 하고 여기서 한번 쭉 뽑아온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리스트를 한번 쭉 뽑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이제 구조 유사도를 분석할 준비가 된 거고, 이제는 구조 유사도를 보고 이제 요거 다음에 할 일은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저희가 자, 레이블된 데이터 중에서 echa에 있는 거랑 비슷한 거, 요거랑 이제 비교해서 비슷하면은 선택하고 아니면 버릴 겁니다. 자, 그럼 살생물제랑 비슷한 데이터만 여기서 이렇게 뽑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레이블 돼 있는 데이터 중에서 biocide랑 유사한 구조만 모아놓으면은 저희가 이걸로 모델 개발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단계인 구조 유사도 분석을 이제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